네, 안녕하세요. 한반도평화연구원 윤덕용 원장입니다. 저희 한반도평화연구원에서는 우리 교계 싱크탱크로서 교계에서 필요한 것, 그리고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이러한 사안들에 대해서 연구도 하고 그 연구 결과를 함께 공유하고 또 그 공유한 것을 삶에 실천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모든 과정에 여러분들의 동참을 기대합니다. 특히 연구자들께서 더 많이 참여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연구에 질적으로 양적으로 더 확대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교회와 교계의 모든 단체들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사안들, 그리고 저희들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런 모든 사안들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또 공감대를 형성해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가는데, 특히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들어가는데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모든 일에 여러분들의 참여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원을 기대합니다. 함께 참여해 주십시오.